스마트아이뮤직.
아이고 더워라. 시원한 바람이 불었으면 좋겠다. 바람이 어디 숨어 있는 거지? 어디서 바람이 장난치고 있지 않을까? 장난꾸러기 바람아, 어서 나와.
장난꾸러기 바람아 어디 숨어있니? 장난꾸러기 바람아 어디 숨어있니? 빨래줄
어? 빨랫줄에 숨었구나.
펄럭펄럭펄럭 불어라 슝슝 펄럭펄럭펄럭 불어라 슝슝 펄럭펄럭펄럭 불어라 슝슝 장난꾸러기 바람.
슈, 슈. 또 이번엔 어디 숨었나?
장난꾸러기 바람아 어디 숨어있니? 장난꾸러기 바람아 어디 숨어있니? 케이크 촛불
찾았다. 케이크 촛불이다.
휘잉휘잉휘잉 불어라 슝슝 휘잉휘잉휘잉 불어라 슝슝 휘잉휘잉휘잉 불어라 슝슝 장난꾸러기 바람.
슝, 슝. 또 어디 있을까?
장난꾸러기 바람아 어디 숨어있니? 장난꾸러기 바람아 어디 숨어있니? 나무
<laughs> 나뭇잎에 숨었다.
빙글빙글빙글 불어라 슝슝 빙글빙글빙글 불어라 슝슝 빙글빙글빙글 불어라 슝슝 장난꾸러기 바람.
슝, 슝.